짱리윅스. 해적, 정령, 야수. 토큰은 나름 살았어요.
야호! 돌아왔구나.
오케이, 토큰 스타트. 아, 근데 디아블로 이거 내가 5 스탯짜리 만날 거 생각하니까 약간 어지러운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이거 뭐 4989는 지금 안함?
또 이겼어? 대박이야! 인상 깊은 승리였어.
오케이. 수행사제는 살 거고. 고래 고래. 와, 이거 판단에 괜히 4989 싶네. 아, 이거 다음 턴에, 약간 다음 턴이 야무질 수 있긴 한데? 하죠? 이거 무조건 하는 게 이득일 것 같아.
물 한 잔 마실래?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요새 덱트래커는 디아블로를 계산을 아예 안 하고. 세네요, 확실히.
눈물이 다가왔으니 적셔.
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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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Jesus. 야, 이거 아니, 나만 오발 마려워?
잘 풀리고 있네.
아, 이거 그냥 판단해줄 걸 그랬나? 이거 2원 주는 거 좀 아닌데. 아, 이거 판단해줄 걸. 아유, 영웅을 안 누르네. 표시버그인가? 아, 3렙을 찍었네? 아, 3렙을 찍었네? 뭐지? 아니, 근데 왜 반사가 있냐? 3렙 찍고 반사를 산 거야? 요거는 뭐야? 뭐 아무튼 뭐 특이한 마나커브의 라팜이었고. 좋아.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하! 아, 나 또 게임, 아, 재밌어. 오케이. 토니들 창고가 좀 그리워. 한번 할 때 됐어. 게이처럼 토니들 창고 하네? 아니, 뭐 이 자식들은 뭐만 하면 게이래. 그럼 게이 아닌 게 뭐야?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너네 그냥 내가 하는 건 다 게이지. 맞지? 이 자식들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세 얘들? 야, 내 피가 견디지 못하겠는데?
고맙다 아주 그냥. 아이 초페스트 어판 저거 쟤보다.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십덕세 애교하는 건 게이 같기는 영도켜. 감사합니다. Fuck you.
와, 얘 이거 끝났는데? 이창코? 이거 와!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뭘 좀 줘봐라.
그건 내가 가져가지.
어? <laughs> 아, 아니 왜 말을 안 해줬어요? 아, 나 청자 없으면 안 돼가지고 이런 거 말 안 해주면 모른다고. 아, 진짜 또 청자 때문에 인생도 망했네. 아, 진짜.
템을 게이야.
아, 죄송한데 다음부터는 좀 조심해주세요. 이러면 곤란해요. 좀, 잘 좀 하자고. 아, 개잘 싸웠네. 와우. 이거 점점 돈이 쌓이거든, 이거. 돈이 막 2배, 3배씩 늘어나, 계속 이거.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일단 이거는 팔자. 이거 안 쓸 것 같아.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약골 카드 능력이 뭔지도 모르는 게 대본인지 어떻게 알냐고 류류 크크 감사합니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운동은 정말 싫어.
Fuck you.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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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건 육발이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쉣. Reroll 한 번만 먼저 쳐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해적 나오면은 먼저 사고 팔고 하는 게 이것도 이득이거든. Jesus.
하체 운동은 정말 싫어.
오! 야뮬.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기를.
아, 이러면 먼저 reroll 친 게 손해가 됐는데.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이거 락 안 하는 게 훨씬 세가지고 요번 턴에 하자. 이게 락 안 하면 또 골드 누적되잖아. 미쳤거든.
여기 큰 녀석이 왔어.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laughs> 이거 뭐 잘 해봐라 얘들아. 야, 이건 토니 뭐 잘하면 되겠는데? 이론상 되긴 하거든. 근데 안 될 것 같다. 수고했고. 아니, 가능한데? 야야야, 여기 제발. 오! <laughs> 홀리 쉣. 이거거든요. 이론상 가능하다니까. 아, 쉽네요. 쉬워. 10골드, 11골드, 다음 턴 21골드, 4창코, 8턴?
또 이겼어?
Wow.
대박이야!
GG.
하체 운동은 정말 싫어.
미치겠다 진짜.
큰 하수인을 찾았네?
게임이 너무 쉬워.
아주 좋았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다시 돌아가렴.
네, 반갑습니다.
겁없는 하수인아.
저거 천보녀는 지금 못 사는데? 나중에 사자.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정말 최고야.
아, 이거 올도발 이거, 올도발 이거 맞아? 약간 쫄리는데.
내 방패는 아르고스!
용역.
내 방패는 아르고스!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네, 반갑습니다. 전장 왜 렙업이 빠르냐고요? <laughs> 이거 한번 제접한 다음에 한번 최대한 돈 얼마 모을 수 있나 한번 해볼까요? 다음 턴에?
인상 깊은 승리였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과 친구가 생겨.
이거 함율 다음 턴에 모아놨다가 한번 다음 턴에 제접 한 번만 하고 진짜 극한으로 한번 모아볼게요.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황금을 노려. 다시 돌아가렴.
얼마 모을 수 있나 진짜.
겁없는 하수인아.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카드.
새 운동은 정말 싫어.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과 친구가
<laughs> 황금 함율?
하수인 안녕.
돌아버리겠다 그냥.
네가 그리울 거야.
아니 뭐 미친놈인가? 아이 flex! 아 flex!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두 번은 나도 못 참아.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한번 대충 이렇게 해놓고 제접 한 번만 해보자. 다음 턴에 진짜 극한으로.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운명과 행운.
해적의
애니메이션 효과 스킵이요? 뭘로? 품질 이거 ESC 누르면은 품질에 있어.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야, 돈 진짜 한번 극한으로 모아본다. 아, 해적들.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그냥 이거 다 사고 팔아. 다 사고 팔아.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그냥 중간에 막 하나하나 사.
하수인 안녕.
어차피 delay 때문에 시간 차이는 별로 없거든.
네가 그리울 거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중간에 하나씩 쓰레기 섞어주기. 어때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넘어가는 시간에 그리고 팔아주는 거지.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완벽하다.
나처럼 말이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아이, 좀 꺼져봐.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내 돈 어디 갔어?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발씨름 한번 해보겠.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이, 이 flex를 너무 심하게 했네.
물 한 잔 마실래?
아이, 리븐 대어 팔아 그러면. 아이, 돈이 없네요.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너무 너무 flex의 삶을 살았나? 아이, 해적 좀 줘봐. 오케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좋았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돈을 소중히 여길게 얘들아.
내 말 맞지?
황금 리본 파는 거 맞냐고요?
해적의
다시 돌아가렴.
아이, 팔아 그냥. 필요 없어.
겁없는 하수인아.
쓰레기 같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죽여보든가 자신 있으면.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하수인 안녕.
<laughs> 54골드 누적?
네가 그리울 거야.
아, 요 정도? 54골드 누적?
인상 깊은 승리였어.
<laughs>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 대충대충 해. 그냥 flex의 삶을 살자.
사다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너도 그냥 끄죠. 안 쓸 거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laughs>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아니, 돈이, 저기요, 돈이 줄어들질 않는걸요? 쏘리. 해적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 해적 친구들이 눈에 잘 안 익네. 특히 얘가 잘 안 익네. 어우, 튼튼 뱀.
로브 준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어! <laughs> 원래 해적할 때 올도발 잘 안 했었는데 튼튼.
다시 돌아가렴.
요런 맛이 있네.
겁없는 하수인아.
아우, 야무져.
돈도 개 많은데 천본이 그냥 다 모아.
깡깡깡깡깡하고 처음에 소리 나던 거 영능으로 골드 쌓이는 소리.
운명과
감사합니다. Fuck you, you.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깡깡깡깡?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몰라. 그런 소리가 있었어? 그런가 봐.
운명과 행운.
아무튼 웅장하다. <laughs> 아, 천본이.
내가 가져가.
어? 뭐가 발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내가 가져가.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불어붙은 바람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자신 있나? 자신 있나? 함 죽여봐라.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laughs> 아, 뭐예요 이거는. 아, 나 무슨 스탯이 뭐. 아이, 그냥 해명이 하나로 싸워도 이겼겠네 이씨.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야수.
보기만 할게. 보기만 할게.
해적의 귀환을 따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laughs> 튼튼 개맛있네?
불어붙은 바람이
미친.
행운의 도시는 내 편이라고.
이게 튼튼이지.
해적의 귀환을 따라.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야, 9보녀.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야, 9000보녀 어떻게 안 되냐?
필요한 장비라도 있어?
야, 나 9000보녀 한 번만 만들어보자.
운명과 행운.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 야, 9000번이 안 돼요? 저 9000번이 맞추고 싶은데 이거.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 한 번만. 제발 나와 주세요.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1등이야, 1등!
상대 덱이 좀 더 웅장했다면 위험했을 텐데. <laughs> 도발 괜찮네. 재밌네. 오늘.